공중에서 잔을 섞어서 제가 드릴 거예요.
우와!
오!
우와! 와! 누구 술자리에서 이래?
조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왔고요. 한국에 온 지 한 10년 됐습니다.
미녀나라, 우크라이나에서 온 아나스타샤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페인에서 온 가브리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한국에서 왔고요. 저는 소맥 장인으로 오늘 인사드리게 된,
소맥! 술이 들어간다.
근데 <laughs> 그거 뭐죠?
제가 술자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주량이 약해요. 그래도 술을 많이 안 마시면서 같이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저도 소맥 장인입니다. 그냥 뭐 아무거나 모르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가르치고 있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잘 가르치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합니다.
알겠습니다. 소주병을 한 번에 열 거고요. 그리고 숟가락으로 맥주를 열고 공중에서 잔을 섞어서 제가 드릴 거예요.
네, 오.
네, 그럼 보여드릴게요.
어우.
나는 이 정도로 가난하지 않아요. 우와! 우와!
오!
우와! 와, 어지럽다.
그 다음에 폭탄주를 도미노로 해드릴게요.
도미노, 도미노?
와! 미쳤나? 누구 술자리에서 이래?
이번에는 제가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충성주를 만들어 드릴게요.
충성!
Oh my God!
오!
근데 너무 재밌는 게 되게 가만히 있고 안경이고 너무 그냥 찐따 같던데 뭐 갑자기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멋있어요, 진짜.
한 번 더 그 동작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잡고 반대.
됐어 됐어, 나는 그냥 열래.
이러. 오! 아싸!
이태원 클라스의 말로 하면은 오늘 술에 아주 달아요.
오케이.
그럼 제가 앞에 있는 미션 카드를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장비 탓 검증 미션 1단계 젓가락으로 맥주병 따기.
자신 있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젓가락은 처음이라. 네, 역시 저한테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오.
다음 미션 한번 읽어볼게요. 장비 탓 검증 미션 2단계 동전으로 맥주병 따기.
힘을 줄 때는 이렇게 길게 있어야 바로 힘을 많이 줄 수 있는 겁니다. 던전이 너무 짧기 때문에 힘을 진짜 많이 줘야 열 수 있는 겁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오.
쉽진 않네요.
그죠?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열심히 하시고. Oh yeah!
장비탓 검증 미션 3단계 A4 용지 한 장으로 맥주병 따기
우와, 역시 갈수록 태산이다, 태산이에요. 이 미션을 완수하실 수 있겠습니까?
해보겠습니다.
꼭 해내시겠다는 얘기십니까?
네.
아, 좋아요.
접어서.
촥촥촥 해서 이렇게 엄청 뚝뚝하면.
해볼까요?
오, 오케이.
네.
오! 진짜 멋있어요. 이거 진짜 종기예요. 근데 이거 말이 됐냐? 아니잖아요, 원래.
맥주를 집에서 얼마나 먹고 싶었길래 몇 번 몇 번 수백 번 시도를 해야 이런 방법을 알아내지 않았을까요?
저는 다음 미션이 무서워지네요.
4차인가?
무서워도 돼요. <laughs>
블라인드 검증 미션 1단계 처음처럼 소주 찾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안대를 좀 써주시겠어요? 우리는 한국의 대표적인 5가지의 브랜드의 소주를 달아봤습니다. 우리 장인께서는 처음처럼 어느 잔에 들어가 있는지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한번 안대를 벗어주시겠어요? 처음처럼 어딘지 좀 추측 가능하나요?
맛있네요.
아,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얘기해주세요. 뭐 계속 그냥
첫 번째요.
와! 맞았습니다! 대박이네요. 난 이거 진짜 못하겠어요. 와, 대단해요.
블라인드 검증 미션 2단계 처음처럼 플러스 카스 소맥 찾기.
와.
소맥 장인이잖아요.
네.
소맥 자신 있습니까?
소맥은 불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소맥은 재료마다도 맛이 달라지는데 탄산을 얼마나 뺐느냐에 따라 또 맛이 달라지기 때문에
장인으로 나왔는데 벌써부터 핑계를 하면서 확실하도 못하면은 이미지가 좋아 보이려 하는 그런 태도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구별이 가능하겠습니까?
해볼게요. <laughs>
야, 이거죠!
가스란 처음처럼.
설명하자면은 당신의 인생의 일순간의 결정이 될 겁니다. 아들을 보여주시겠어요?
이게 블랑이고요.
근데 색깔도 다릅니다. 완전히.
맛있지? 잘 먹었죠?
오우.
에요.
이거는 참이슬 오리지널.
역시 이분은 못 맞추는 거네.
이거는 가능성 높은 것 같아요.
확실합니까?
갑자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더 마시면 취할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선택할래요.
당신의 인생과 당신의 명예, 장인으로서의 명예를 걸고 이 잔을 걷겠습니까?
하, 네. <laughs>
그러면 정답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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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이거 뭐야! 와!
근데 진짜 어떻게 맞췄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카스 특징이 처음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혀에 올려놓은 상태로 계속 있다 보면 약간 맥주 껍질에 있는 그 비린 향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은 착각이 생겨요. 그거 보고 요게
미국에 이런 뭐 소주랑 맥주 절대 안 섞여요. 근데 저는 소주, 소맥 되게 좋거든요. 진짜 멋있어요.
저는 사실 우크라이나에서 이런 술 게임이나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뭐 술 게임 한 거 아니지만 그 애들이 너무 신나서 되게 이렇게 게임처럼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했고 사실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못 할 것 같아요.
저는 보자마자 와, 술 진짜 잘 먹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아무래도 좀 배가 있으셔가지고 이거는 누가 봐도 맥주배입니다. 맥주배는 다른 배랑 좀 구별이 돼요. 너무 아주 행복한 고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소주랑 맥주를 섞어서 구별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고맙습니다. 우선 제가 그래도 열심히 연습하면서 했던 그런 술자리 기술들인데 여기 과연 가치가 어느 정도로 평가될지 궁금해서 오늘 나오게 됐고요.
이 기술들 진짜 중요한가 아닌가라는 문제도 있거든요. 돈을 낼 만하다라는 기준으로 평가를 해야 돼서 너무 뭐 오늘 안 좋았다 그런 생각으로 화내지 않아도 돼요.
네. 충분히 재밌었기 때문에 <laughs>
한번 기대해 주세요.
저는 보면 회식할 때는 30만 원, 그리고 여기 학생 MT 같은 거 가면 20만 원, 그리고 마지막에 부자이면 50만 원. 왜냐면 양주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부자 파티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저는 딱 수업으로 생각했거든요. 짠! 소맥 완의 수업 50만 원에 5회. 뭐 좋은 사람 5번 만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우리 친구들보다 가격을 조금 더 높게 불렸습니다. 술자리 문화는 한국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친구들이랑 그냥 술을 즐기는 게 아니라 상사에게 잘 보이는 기회가 되고 아주 굉장히 진짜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가격은 100만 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너무너무나 가치가 있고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았어요. 네, 사랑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생각보다 평균 감정이 높게 나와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오늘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고, 네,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회식 자리의 주인공이십니다.
오!
오, 박수! <laughs>
네, 혹시 오늘 다른 약속이 있어요? 없다고 해요.
같이.
없다고 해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귀여워.